사실 돈을 모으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어느 정도는 무작정 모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것도 좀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고정비를 줄여 나가는 것이 돈을 모으는데 되게 중요한 첫 번째 스텝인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내가 의료비에는 10만 원을 쓰고 교통비에는 10만 원을 쓰고 식비에는 30만 원을 쓰고 이런 식으로 항목별로 목표를 잡아놓고 거기에 맞춰서 생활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 나는 이번 달에도 앱테크로 한 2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벌었고, 개인적으로 내가 되게 추천하고 싶은 앱테크는 그냥 어제 나는 1,000만 원밖에 없었는데 오늘의 나는 2천만 원이 있네. 나도 했으니까 너네들도 할 수 있다. 안녕, 나는 28살 조윤경이라고 해. 나는 현재 회사에서는 경영관리 직무를 하고 있는 되게 평범한 직장인인데 또래에 비해서 돈에 대해 관심이 많고 돈을 조금 빨리 모으게 돼서 내가 지금까지 3년 동안 1억이라는 돈을 모았는데 그런 이야기로 유튜브를 하고 있어. 나는 25살 때 2020년도에 입사를 했는데 입사를 하면서부터 아, 내가 퇴사를 하고 나면 내 소득은 없어지는구나. 그 이후의 삶은 내가 스스로 책임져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내 노후를 책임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고, 그 고민의 결과로 이제 돈을 모으기 시작하고 투자를 하게 된 것 같아. 지금 내가 앞에서 3년에 1억 정도 모았다고 말을 했는데 한 1억을 어떻게 구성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말하면 현금이 4 정도 있고 달러가 1 정도 있고 주식은 2 정도 있고 예금이 3 정도. 현재 시장이 이제 위험해서 주식의 비중을 줄이고 이제 현금과 달러를 조금 늘려놓은 상태야. 지금 이제 주식에 들어갈지 어디로 들어갈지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섣불리 예금에 들어가기보다는 잠깐 이제 보류해 놓은 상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사실 돈을 모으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어느 정도는 무작정 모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처음에 4년 동안 1억을 모으자라는 목표를 세웠고, 그럼 단순하게 1년에 2,500만 원, 한 달에 200만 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 그럼 내가 200만 원을 모으기 위해서는 내가 쓰는 소득과 소비를 그 200만 원에 모으는 것에 맞춰서 그냥 생활을 하면 자동적으로 돈이 모이는 거거든. 초반에는 단순하지만 그런 식으로 모았던 것 같아. 내가 이렇게 돈을 빨리 모았다고 말을 하면 많은 분들이 넌 연봉이 높아서 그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도 처음에 월급을 받았을 때는 200만 원대의 월급을 받았고 사실 3년 차인 지금도 아직도 이제 200만 원대의 월급을 받고 있어. 나는 25살 때 처음 돈을 모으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돈을 모을 때는 되게 그냥 재밌는 거야. 몇백만 원이 일단 내 통장에 있는 것도 되게 재밌고 그 다음에 몇백만 원이 1,000만 원이 되고 2천만 원이 되니까 그게 되게 재밌어서 열심히 돈을 모았던 것 같고, 21년에 돈을 모을 때는 주식에 본격적으로 눈을 떠서 주식 투자를 되게 많이 했거든. 한국 주식도 이제 하고 미국 주식도 하고 이것뿐만 아니라 달러도 사고 되게 다양한 투자들을 많이 했는데, 이제 투자로 돈을 추가적으로 더 벌게 되니까 돈을 모으는 속도가 더 빨라졌던 것 같아, 그때는. 그 다음에 22년에 1억을 모으게 됐는데 오히려 내가 한 5천만 원, 6천만 원 있을 때는 소비를 되게 하고 싶었거든.
뭔가 차를 산다든지 좀 좋은 옷을 산다든지 이런 식으로 소비를 하고 싶었는데 오히려 1억이라는 돈이 생기고 나니까 뭔가 소비에 대한 욕구가 사라지고 그 다음 단계인 현재는 좀 부동산 이쪽도 공부를 하고 있어. 그래서 절약을 하려면은 나는 고정비를 가장 먼저 줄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교통비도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뭐 알뜰 교통카드를 사용한다든지 핸드폰비도 뭐 비싼 요금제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알뜰폰을 사용한다든지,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은 분들이 요새 구독 서비스를 되게 많이 이용하잖아. 주변에도 막 한 세네 개씩 이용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도 좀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고정비를 줄여 나가는 것이 돈을 모으는데 되게 중요한 첫 번째 스텝인 것 같아. 가계부를 쓸 때 가장 중요한 건 단순히 가계부를 쓰는 게 아니라 예산에 맞춰서 가계부를 쓰는 게 중요하거든. 내가 만약에 이번 달에 100만 원을 쓰겠다라고 목표를 잡아놓으면 단순히 100만 원을 쓰겠다라고 잡아놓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내가 의료비에는 10만 원을 쓰고 교통비에는 10만 원을 쓰고 식비에는 30만 원을 쓰고 이런 식으로 항목별로 목표를 잡아놓고 거기에 맞춰서 생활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 만약에 내가 이번 달에 이미 목표로 잡아놓은 100만 원을 다 썼어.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소비를 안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그냥 너가 목표한 대로 돈을 모을 수 있는 거지. 보통은 여기를 초과해서 소비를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고. 앱테크를 생각하면 많이들 되게 소액밖에 못 번다? 라는 좀 부정적인 의견이 많은데 나는 이번 달에도 앱테크로 한 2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벌었고 개인적으로 내가 되게 추천하고 싶은 앱테크는 패널파워라는 설문조사 앱이거든. 이 설문조사 앱이 설문조사 한 번 참여하면은 2,000원, 3,000원씩 벌 수 있고 좌담회를 참여할 수도 있는데 좌담회를 참여하면 5만 원, 7만 원 정도 되게 큰 보상이 있는 앱테크라서 추천할게. 주식 같은 경우는 20년도랑 21년도에는 워낙 장이 좋았잖아. 그래서 나도 그때 처음 주식을 했는데 장이 좋다 보니까 수익이 좀 났었고 지금은 수익을 낸 것도 있지만 22년도에 들어가서 마이너스가 난 부분도 있어. 그리고 달러 같은 경우는 2020년도에 1,100원대까지 달러가 떨어졌는데 주변에서 누가 뭐 달러를 사야 된다고 했던 것 같아. 그래서 1,100원일 때부터 매달 100만 원씩 사서 계속 모았고 그 달러가 이제 어느샌가 1,400원이 넘어가더라고. 그래서 이제 달러로 조금 수익을 낸 경험도 있어. 내가 주식으로 가장 높은 수익률을 낸 거는 삼성전자였거든. 그때 5만 원까지 떨어졌었나, 코로나 때? 그게 막 10만 전자 간다 막 이랬었잖아. 그래서 9만 6천 원까지 올라갔던 것 같은데 최고점에 딱 팔고 나왔어. 그래서 거의 2배 정도 먹었던 거지. 지금은 내가 종잣돈을 한 1억 정도 모았잖아. 물론 이게 되게 작은 돈인데 나는 이제 앞으로 부동산 투자를 조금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새는 임장도 다니고 부동산 스터디도 하고 지금 부동산 시장이 되게 안 좋은데 언젠가 나올 급매를 잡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
부동산에 대해서 나는 사실 유튜브로 많이 공부를 하고 있거든. 요새 워낙 전문가들이 유튜브에 많기 때문에 그런 부동산 관련 강의 유튜브를 듣고 있고, 추가적으로 내가 가고 싶은, 내가 살고 싶은 지역들을 직접 방문해서 그 지역들의 아파트 시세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도 체크를 해보고, 진짜 가봄으로써 이 지역이 정말 살기 좋은가? 내가 정말 살고 싶은 곳인가를 한번 보고 있고, 한번 임장을 다녀왔던 아파트는 계속 달마다 시세를 체크하면서 가격 변화를 체크하는 식으로 스터디를 하고 있어. 절약을 하다 보면 사실 되게 현타 오는 순간들이 있거든. 세상에는 워낙 소비를 잘하면서 사는 친구들도 있고, 당장에 그게 되게 멋있어 보이고 행복해 보이잖아. 근데 그런 순간이 있기는 한데 나는 개인적으로 돈을 모으면서 통장에 돈이 쌓여가는 재미? 그리고 이 부동산을 내가 언젠가는 살 수 있다는 그 희망? 그런 것 때문에 사실 돈을 모으는데 크게 현타는 안 왔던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내 소득을 월급에 한정하지 않았으면 좋겠거든. 내 월급이 200만 원이라고 내가 최대로 절약할 수 있는 돈이 200만 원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추가적인 부수입을 만들어서 내 월급이 200만 원인데 내가 부수입을 200만 원을 벌면 나는 수입이 400만 원인 사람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나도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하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도 받고 뭐 추가적인 광고를 받기도 하고 외부에 강연을 가기도 하면서 매달 몇십만 원씩 부가적인 수입을 만들고 있거든. 근데 그게 나는 내가 돈을 빨리 모을 수 있는데 되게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해서 돈을 모을 때 월급만 생각하지 말고 추가적인 수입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를 좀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 내가 돈을 모을 때 가장 첫 번째 정했던 목표가 1억이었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1억이라는 목표를 달성을 했으니까 그 다음 목표는 나는 내 집 마련. 내 집 마련을 한 3년, 5년 안에 하고 싶어. 정말 단순하게 우리는 오래 살 거잖아. 근데 20살까지는 부모님이 우리를 책임을 지셨다면 이제 앞으로는 스스로가 스스로를 책임져야 되는데 나중에 내 자식이, 내 남편이, 내 와이프가 나를 책임져 주지 않을 거고 스스로가 스스로를 책임지고 주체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나는 경제적 자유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경제적 기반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단순히 노동소득만으로 경제적 기반을 닦기에는 명확한 한계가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나는 투자를 남의 일이 아니라 당장 내 일이라고 생각하고 좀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해봤으면 좋겠어. 1억을 모았을 때 당연히 기분이 좋았지. 내가 어쨌든 길게 장기적으로 목표를 정해놓고 달려왔던 건데 이제 그걸 달성하니까 당연히 기분이 좋았고 그 기분이 좋은 거 뒤에 약간의 그 안정감? 뭔가 난 이제 1억이 생겼다 약간 이런 안정감이 있었어. 돈이 있다고 행복한 거는 절대 아니거든. 근데 행복하려면 어느 정도 수준의 돈은 무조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도 최소한의 돈을 만들어가는, 돈을 모으는 과정이 무조건 필요하다고 생각해. 나는 돈을 모을 때 힘들지 않았던 이유가 난 되게 다 긍정적이었거든.
내 주변에 사업체를 물려받아서 이제 몇십억씩 재산을 받는 친구들도 있잖아. 근데 그런 친구들을 봐도 그냥 얘는 내 인생이고 나는 내 위치에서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그냥 어제 나는 1,000만 원밖에 없었는데 오늘의 나는 2천만 원이 있네. 이런 식으로 그런 하나하나 돈을 모으는 과정에서 행복감을 느끼면 어느새 1억이 모이고 어느새 우리도 다 각자 집이 생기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좀 돈을 모았으면 좋겠어. 나도 3년 동안 1억을 모았잖아. 나도 했으니까 너네들도 할 수 있다. 우리 같이 열심히 돈 모아보자. 화이팅!